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상을 통해서 먼저 인사를 전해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무용선생님 선우은영입니다. 코로나19로 인해서 생활 속에서 크고 작은 어려움들을 느끼고 있을 것 같아요. 친구와 대화를 나누지도 못하고 다양한 활동들을 함께하지 못하여 답답함과 때로는 우울감을 느끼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몸과 마음이 지치고 무거워졌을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몸과 마음을 보다 건강하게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재미있는 춤을 하나 준비해 봤습니다. 이 춤을 통해서 몸도 건강해지고 마음도 즐거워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잘 따라할 수 있나요? 송도이동 축제에서 선생님과 함께 무대에도 서서 즐겁고 멋진 추억을 만들어보는 시간도 함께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 동작입니다. 걷기. 총 8번, 8걸음 걷게 됩니다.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걷기를 시작합니다. 몸 방향을 틀어서 우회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걸음. 일곱에 발을 모아 붙여서 허리를 틀어서 새로운 방향으로 바라보면서 한 발을 번쩍 듭니다. 두 번째, 하나, 둘, 왼쪽으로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에 발 모아 붙여서 눌렀다가 한 발 들기, 앞을 향해 봅니다. 앞으로 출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걸음. 일곱에 발을 모아 붙여서 발을 눌렀다가 뗐다. 뒤로 물러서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이렇게 자기 자리로 다시 도착하게 됩니다. 세 번까지는 일곱에 발을 모아 붙여서 일곱, 여덟이지만 마지막 앞에서 뒤로 물러설 적에는 네 번째 걷기는 일곱, 여덟까지 그대로 걸어서 자기 자리로 옵니다. 다음 두 번째 동작입니다. 한산 뿌리기 8번입니다. 손, 허리, 출발! 앞으로 나란히 한 번, 손, 허리, 앞으로 나란히 손, 허리, 앞으로 나란히 손, 허리, 가운데 정면, 손, 허리. 이번에 겨드랑이로 올려서 왼쪽 바라보면서 하늘 위로 나란히, 가운데 위로 나란히, 몸 방향 틀어서 오른쪽 하늘 위로 나란히, 뒤로 일보, 다시 정면, 앞으로 나란히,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.
그 다음 세 번째 동작입니다. 원 그리기입니다. 한 번, 옆으로 나란히 두 날개 번쩍, 고개 왼쪽, 오른쪽. 다시 한번 두 번째 원 그리고 날개 옆으로 나란히 두 팔을 쭉 옆으로 펴서 왼쪽 바라봐 주면서 오른쪽 바라봐 주면서 이렇게 고개를 좌우로 두 번 이렇게 바라봐 주면서 세 번째 동작 원 그리기가 끝나게 되겠습니다. 네 번째 동작입니다. 처용 얼굴을 행운의 부적을 문에다 걸어두듯이 종이를 붙이듯이 강하게 에너지를 손바닥을 척 붙여주는 동작입니다. 오른발 오른손 한번 붙이고 처용의 얼굴 이쪽도 붙이고 왼발 왼손, 오른발 오른손, 왼발 왼손, 오른발 오른손, 왼발 왼손 총 6번을 처용의 얼굴을 붙여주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오른쪽 세 번, 왼쪽 네 번, 오른쪽 5번, 왼쪽 6번, 일곱에 후루루루루루루루루루 뒤로 물러서서 여덟 번째 한삼을 팽팽하게 잡으면서 처용의 포즈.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. 코로나가 싹 사라졌다는 마음으로 신나게 힘껏 뛰어볼 건데요. 처음에는 왼발을 딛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디뎌서 한 번, 한 번, 두 번. 다음 몸 방향 틀어서 오른쪽을 바라보면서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두 번. 다시 한번 왼쪽 허리 틀어서 왼발, 오른발, 왼발 두 번. 오른쪽 허리 틀어서 오른발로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두 번. 이렇게 내디뎌줍니다. 한 사람과 같이 해보면 왼발, 오른발, 왼발 두 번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두 번, 한 번, 한 번, 두 번, 한 번, 한 번, 두 번. 이렇게 펄럭입니다. 허리 틀어서 왼발 먼저 오른발, 왼발 두 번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두 번, 셋, 둘, 세 번, 넷, 둘, 세 번. 머리 위로 팔꿈치 높이 세워서 하나, 둘, 셋, 둘, 둘, 셋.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이렇게 8번 뛰게 됩니다.
그 다음 여섯 번째 동작입니다. 밖으로 안으로, 밖으로 안으로 팔을 뻗고 닫아주고 뻗고 닫아주면서 왼쪽을 향해서 씩씩하게 걸어갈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허리를 꾹 숙이고 고개를 척 들어줍니다. 내가 처용이다. 코로나19 바이러스야, 썩 물러가라. 반대쪽 오른쪽으로도 오른손 왼손 밖으로 안으로 허리 구부리고 쓱 고개 들고 허리 구부리고 고개 쓱 들고 이렇게 일곱 번째 동작 처용의 얼굴까지 하면 다시 처음부터 손허리를 하면서 처음부터 시작이 됩니다. 여러분 어떠했나요? 함께 잘 참여할 수 있었나요? 수고 많았습니다. 안녕.
강남스타일.